한번 발라보세요. 이 연고로 통증과 상처를 막아보세요. 우리 주부님들 통증과 피로 때문에 힘드셨나요? 국민 연고 안티푸라민으로 이제 시원하게 안녕을 고해보세요. 일상 속 잦은 근육통과 뻐근함, 예상치 못한 타박상으로 힘드셨던 경험 다들 있으실 거예요. 지친 몸과 마음에 시원하고 즉각적인 위로가 필요하시다면 오랜 역사와 국민적인 신뢰에 유한양행 안티푸라민 연고가 속 시원하게 해결해드린답니다. 살리실산메틸 성분이 근육통, 뻐근한 관절, 타박상 등 다양한 통증을 효과적으로 덜어주고 멘톨과 캄파 성분의 시원한 쿨링감은 지친 몸의 피로를 빠르게 풀어준답니다. 특히 마사지 시 활용하면 시원함이 배가 되어 더욱 상쾌한 기분을 선사하니 꼭 한번 활용해보세요. 삼십 그램 세 개의 구성으로 위생적이고 휴대하기 간편하며 순한 성분이라 온 가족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 더욱 만족스러우실 거랍니다. 이제 안티푸라민 연고로 뭉친 곳은 시원하게 풀고 지친 몸은 상쾌하게 달래보세요. 실제 사용자분들은 괄사 마사지할 때 발바닥 피로가 훨씬 풀린다, 벌레 물린 곳 가려움이 금세 진정된다며 만능 연고로 극찬하고 계세요. 운동 후 뭉친 근육이나 뻐근한 어깨에 바르면 다음날 한결 편안하다는 후기도 정말 많답니다. 수십 년간 우리 가족의 건강을 지켜온 국민연고 유한양행 안티푸라민 연고로 일상의 활력을 되찾아보세요. 지금 바로 그 시원함을 경험해보시길 적극 추천드립니다.